国のために尊い命を落としたご英霊に対して尊崇の念を表する、これは当たり前のことであり、我が閣僚においてはどんな脅かしにも屈し、屈しない、その自由は。
지랄하고 자빠졌네.
얼마 전에 올라온 이 사진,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요. 대체 왜 비난을 받은 것일까요? 대체 여기는 뭐하는 곳일까요? 오늘은 저와 함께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야스쿠니 신사. 일본 도쿄도 지요다구 황궁 북쪽에 있는 신사로 전쟁에서 전사한 사람들을 신으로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곳입니다. 우선 우리는 일본의 종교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일본에는 신토라는 종교가 있습니다. 신토에는 팔백만의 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물건에도 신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힌두교보다 많은 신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들을 모시고 제사 지내는 장소를 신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야스쿠니 신사로 돌아가겠습니다. 야스쿠니의 원래 이름은 도쿄 쇼콘자로 천팔백육십구 년 메이지 천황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야스쿠니는 조슈번의 이토 히로부미 등이 막부와의 싸움에서 죽은 자들을 추모하려는 목적으로 세워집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세이난 전쟁이 일어난 후에 새롭게 육천구백오십구 명의 사람들이 새로 합사됩니다. 이후 천팔백칠십구 년 메이지 천황은 도쿄 쇼콘자에 야스쿠니 신사라는 새로운 이름을 하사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일반적인 일본의 신사인데 이곳이 대체 왜 문제가 될까요? 바로 이곳에 합사된 사람들 때문입니다. 야스쿠니 신사에는 약 이백사십육만 명의 사람들이 합사되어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천사십팔 명의 사람들이 전쟁 범죄를 일으킨 범죄자인데, 특히 이들 중 열네 명이 A급 전범이기에 과거 일본의 옛 식민지 독립국들이 일본과 갈등을 겪는 것입니다. 이곳에 합사된 열네 명의 A급 전범으로는 이들은 침략전쟁을 기획, 시작, 수행한 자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야스쿠니 신사에 한국인과 대만인 등 일본 제국에 의해 강제징용된 사람들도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합사된 인원 중 이만 천 명의 한국인과 이만 칠천 명의 대만인이 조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신사에 갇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인 강제징용 피해자 유족들이 야스쿠니 신사를 상대로 한국인 합사 취소 소송을 했지만 패소하였습니다. 야스쿠니 신사의 입장은 이러합니다. 야, 우리가 이백사십육만 명을 모시는 게 아니거든? 합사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한 신만 모신단 말이야. 신이 된 사람들을 다시 뺄 수 있겠어?
이 뭔 개소리야!
야스쿠니 신사 측에서는 이러한 논리로 A급 전범들의 합사 취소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지금까지 야스쿠니 신사가 왜 문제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을 압축해서 만들다 보니 세세한 부분은 영상에 담지 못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새끼야! 개소리 집어쳐!